먼저 재료를 준비합니다. 습자지는 선물 받은 포장용 습자지나 양면 골판지는 택배용 박스를 재활용할 수 있어요. 재료가 준비되었다면 첫 번째, 양면 골판지에 길쭉한 삼각형을 재단합니다. 두 번째, 삼각형끼리 양면 테이프로 붙여줍니다. 삼각형을 네 개 혹은 다섯 개를 붙여주세요. 세 번째, 사각뿔, 오각뿔이 되도록 크기별로 만들어 세워줍니다. 네 번째, 트리 기둥면에 오공본드로 전체 면을 골고루 칠해줍니다. 다섯 번째, 접착제를 바른 기둥에 습자지를 구겨 붙여줍니다. 여섯 번째, 녹색 습자지를 자연스럽게 구겨서 덧붙여줍니다. 일곱 번째, 색 폼포미를 붙여 트리를 꾸며줍니다. 여덟 번째, 보석 스티커로 반짝반짝하게 더 화려하게 꾸며줍니다. 트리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색이 녹색, 빨간색인데요. 상록수의 녹색은 영원한 생명과 부활의 희망, 빨간색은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사랑을 의미합니다. 아이가 원하는 컬러 혹은 집 분위기에 맞춰 원하는 컬러로 자유롭게 꾸미셔도 됩니다.
응, 엄마가.
엄마 건 엄청 예쁘다. 좋겠다.
아니야, 지아 거도 이쁘.
아니, 이게 예뻐.
그거, 그거 지아 거 하면 되지. 엄마가 이거 할게. 그거 지아 해.
예쁘다, 엄마가 난.
예쁘지? 엄마 만든 거 예뻐?
마지막으로 완성된 트리에
자, 여기도.
먼저 켜놓으면.
엘이디 와이어 전구를 나선형으로 감싸줍니다.
먼저 켜놓고 싶어? 다 한 다음에 짜잔 하고 키잖아. 그런 거 어때?
어, 여기에 키면 더 예쁠 텐데.
여기다 키면 더 예쁠 것 같아.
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완성된 종이 트리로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완성해보세요.